코로나로 모든 강의가 비대면으로 바뀐 첫 학기. 저의 대학생활은 강의를 듣는 활동으로만 축소되었습니다. 강의 외에 다른 활동들을 찾기 시작한 저는 비교과 프로그램의 존재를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명이 그럴듯하면 모두 신청했던 저는 지금까지 총 30개의 비교과 프로그램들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프로그램들이 저에게 의미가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특강을 듣거나 비평문을 작성하거나 독서를 하는 활동들은 모두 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책 프로그램만은 달랐습니다. 사람책 프로그램은 자신이 만나고 싶은 한 사람을 만나 그와 깊이 대화하고 그 경험을 자신의 방식으로 재생산한다는 내용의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평소 존경하던 분이 있었는데 바로 가방 브랜드 표벼벼의 작가 고우리님입니다. 그분을 실제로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저는 당장 사람책 프로그램에 신청했고 11월 중순 서울의 한 카페에서 실제로 그분을 뵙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에 선정이 된 후 저는 그분께 인스타그램으로 인터뷰를 요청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감사하게도 작가님께서 승낙해 주셔서 저희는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뷰의 주제는 작가님의 내면 세계와 표벼벼의 정체성으로 정했습니다. 다음은 실제 인터뷰 내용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마주하고 대화할 때 비로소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 제가 표벼벼를 통해 표현하는 것들이 바로 그런 식으로 제가 저와 마주한 것들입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나 문장들을 계속 가방에 녹여내었는데 결국 저는 저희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돌멩이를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맞은 바람이나 물에 따라 돌멩이들은 모두 다른 모양을 갖게 되는데 생김새가 저마다 모두 예쁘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도 자신의 생각에 따라 모두 다른 모습을 갖게 되지만 그 제각각의 모습이 모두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은 앞으로 어떤 모습이 될까? 사람책을 만난 후 저는 새로운 고민을 품게 되었습니다. 많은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있겠지만 사람책 프로그램은 그 중에서도 유일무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오롯이 만나는 경험은 우리의 삶의 폭을 조금씩 넓혀줄 것입니다. 언택트 시대의 가장 특별한 경험, 사람책을 만나보세요.